변들과의 관계가 나왔을 때 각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우리가 변만 나왔을 때 우리가 사인 법칙보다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코사인 법칙을 보여서 보게 되면 우리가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 현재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비씨가 되겠죠. 자, 우리가 우리가 코사인 법칙을 우리가 보게 되면 <laughs> 코사인 법칙을 구할 때 우리가 이런 공식이 있죠. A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이런 공식이 있죠. 자, 이것을 우리가 두 개를 섞어보면 우리가 코사인 A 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자, 넘겨보면 그러면 이비씨 코사인 A가 현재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는, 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이비씨 코사인 A는 마이너스 비씨라는 값을 얻을 수 있게 되고 약분하게 되면 코사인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코사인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우리가 사인 A 값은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서 우리가 A라고 하는 것은 현재 삼분의 이 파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사인 삼분의 이 파이가 되고 이것은 사인 백이십 도 곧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겠습니다.